오늘 지금 동영상을 몇 컷째 찍고 있는데요. 옥상 올라가는 계단실 입구 문이에요, 이게. 여기 실내에서 옥상으로 막 들어가는데요. 이 302호 쪽 벽 앞에 여기 출입문이에요. 근데 문과 벽 사이에 이 문하고 벽하고 요 사이에요. 거기 사이 벽 속에다 송곳으로 찔러보니 쭉 들어가서 흙을 걷어내보니 구멍이 있었다. 깊이는 대략 8cm 깊이이다. 시멘트가 모두 가루가 되어 있었다. 그래서 이거를 내가 어제 오전에 이렇게 파고 이거 흙을 대충 걷어냈어요. 걷어내고 지금 이제 작업하려고 봤더니 보면서 지금 이게 뭐냐, 무슨 호스냐면 이게 청소기 그 호스에다가 빈 공간에 여기다가 넣으려고 이걸 연결했어요. 이 청소기 호스에다가. 그래서 찔러 놓고 보니까 이게 대충 아까 빼서 재보니까 8cm 정도예요. 여기다 내가 매직으로 표시를 했어요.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8cm 깊이에요, 이게. 자로 재볼게요. 그러면 여기 이제 내가 매직으로 칠을 했는데 보세요. 8cm. 정확히 말하면 8.8cm 좀 넘었어요. 그리고 내가 매직을 막 속에 깊이부터 막 여기 입구까지 이렇게 막 칠한 거야. 막 되는 대로. 8.5cm 가량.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끄집어낸 거예요. 그래서 또 다시 넣어볼게요. 이렇게 구멍을 파놓은 거예요. 얘네들이. 가스로 계속 뿜어대니까는 이게 이렇게 구멍이 뚫려가지고 이렇게 쑥 쑥 들어갔죠. 칠해놓은 데까지 매직. 안 보이죠? 쑥 들어갔어요. 빼볼게요. 보세요. 매직 칠한 데. 그러니까 바닥까지 8cm가 파인 거예요. 근데 베란다도 그러니까는 저기 베란다 있잖아요. 거기도 깊이 들어간 데는 15cm까지 파이고, 그것도 동영상 다 찍어놨어요. 사진도. 15cm, 그러니까는 아마 가장 얕은 데가 10cm, 10cm에서 15cm, 15cm 넘는 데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바닥까지 다 패인 거예요, 거기가. 그래갖고 여기가 시멘트가 들어있었는데 시멘트가 다 삭아가지고, 가스에 삭아가지고 그 모래처럼 다 부서져 갖고 나와 있었어요. 그래갖고 지금 송곳으로 다 긁어냈어요, 안에 거. 그리고 이제 긁어내고 이제 오늘은 이제 청정기 호스를 연결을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빨아들였어요. 나머지 그 시멘트 가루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가스에 내가 아주 질식해서 죽을 지경인 거야. 어제 내가 외출했다 왔잖아.